바지락 술찜 삼 분 리뷰 시작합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 불을 키울게요. 다 넣으면 돼요. 자, 오, 리얼 바지락이 들어있습니다. 보이시죠? 바지락. 리얼 바지락이 들어있는 진짜 술찜면입니다. 와, 무슨 맛인지 궁금한데, 끓는 물이 되면은 면과 액상스프, 바지락, 후레이크 넣고 그냥 바로 먹으면 된답니다. 자, 물만 끓으면 바로 그냥 다 때려 박겠습니다. 자, 물이 끓으니까 다 넣으면 됩니다. 후레이크는 평범합니다. 그리고 가루 분말 스프가 아니고 액상 스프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바지락. 해감을 다 해놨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또 먹으라고 하네요. 와, 진짜 바지락입니다. 이러고 오 분만 더 끓이면 됩니다. 한 잔 적셔. 자, 이제 다 끓었습니다. 오우씨, 냄새 미쳤습니다. 와, 뭐지? 오늘의 소주. 또 진로 팩 소주. 그렇지. 오, 국물이 구수합니다. 음, 와, 진짜 맛있다. 이 진짜 술찜, 술국 그런 느낌입니다. 그 아시죠? 누룽지탕? 해물 누룽지탕? 그 맛도 살짝 나네요. 오. 음. 주... 어. 와, 이거 구수하면서 해물 맛도 쫙 나고, 오, 괜찮은데요? 바지락도 한번 먹어봐야겠죠. 엥? 왜 빈통이야? 엥? 살이 튀어나왔나? 어, 여기 있다. 자, 바지락. 바지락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해감 잘 돼 있고, 오, 맛있어요. 해물 향을 확 느낄 수 있네. 음. 음. 와, 모래 하나도 안 씹힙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드네. 모래 안 씹히는 게 제일 마음에 들어. 김치 빠지면 섭섭하겠죠. 김치와의 궁합은 어떨지.
주, 호. 와, 이 라면은 미쳤다, 미쳤어. 오, 간만에 진짜 베스트 라면 나온 것 같은데요. 와, 주, 호.